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이십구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이십일 면에 있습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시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인생 견인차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나눕니다. 인생 견인차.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무겁고 힘겨운 짐을 지고 허덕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누군가가 다가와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힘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면 짐은 그대로인데 금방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고 용기를 내기도 합니다.
동력이 부족하거나 끊어져서 움직이지 않는 물체를 목적지까지 끌고 가는 것을 견인해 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동차가 고장이 나거나 사고가 났을 때 견인차들이 달려와서 사고를 수습하고 그 차를 수리센터로 끌고 갑니다. 이거를 견인차라고 얘기합니다. 견인이란 말은 짐을 실은 차량을 끄는 기관차 혹은 견인 자동차라는 말인데, 비유적으로는 사람들 선두에 서서 여러 사람을 이끌어가는 사람을 일컫는 그런 경우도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리더하고 이끌어간다는 뜻입니다. 사람은 모두 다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과 판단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할 뿐만 아니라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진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 다 인생이라는 초행길을 가는 나그네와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어떤 인생 표지판이 나타나거나 혹은 어떤 안내자가 있다면, 그리고 그러한 안내들에 대한 신뢰가 형성된다면 우리는 고민도 갈등도 없이 그 인생 표지판, 그 인생 안내자를 기꺼이 따르고 가버립니다. 잠언 십일 장에는 의인과 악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옳은 행실과 그릇된 행실이 역시 대조적으로 묘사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대조되는 말씀들을 계속 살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절에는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 오 절 육 절에는 완전한 자와 악한 자, 칠 절 팔 절에는 악인과 의인, 십이 절에는 지혜 없는 자와 명철한 자, 십오 절에는 쉽게 보증서는 자와 보증서는 것을 싫어하는 자, 십칠 절에는 인자와 잔인한 자, 십구 절에는 공의를 지키는 자와 악을 따르는 자, 이십일 절에는 마음이 굽은 자와 행위가 온전한 자, 이십사 절에는 구제를 좋아하는 자와 인색한 자, 이십칠 절에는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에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와 의인으로 비교되어서 대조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에는 그렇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살아가다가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 완전한 자와 악한 자, 악인과 의인, 명철한 자와 어리석은 자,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로 이렇게 갈리게 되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은 오늘 본문 잠언 십일 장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 견인차가 무엇이며 누군가에 의해서 우리의 정체성과 삶이 결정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인생길에 놓여있는 수많은 견인차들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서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삶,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요즘 유럽에서는 성정체 정체성을 고민하고 동성애자로 빠지는 아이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조사해보니 부모들이 확실한 성 정체성을 심어주지 않고 학교에서 성 정체성이 불분명한 아이들이 또한 선생님의 동성애 조장 교육으로 인권 침해라는 차별금지라는 명목하에 또한 방송이나 드라마로 동성애를 노출시켜서 혐오감이 없도록 만들고 일상 삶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니 동성애가 많이 생긴다는 조사 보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정직한 자가 되고 완전한 자가 되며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인정받는 자가 되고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선을 간절히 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생각, 자기의 가치관, 육적이고 물적인 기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결국 사악한 자, 어리석은 자, 악을 더듬어 찾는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란 내 인생의 견인차를 주님으로 인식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며 본받고 닮아가는 삶이, 그런 길을 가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믿음이란 주님의 가르침을 내 인생길의 노정기로 삼는 것입니다. 노정기는 여행할 곳의 순서와 그곳까지의 거리를 적은 기록을 노정기라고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고자 하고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인생길을 가는 동안 십자가의 정신으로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과 돌보심을 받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인 우리 주님을 자신들의 인생 견인차로 세우고 고백하며 따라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저마다 인생길의 노정기로 삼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과 사람 보기에 온전한 삶, 건강하고 아름다운 삶, 지혜롭고 선한 삶, 풍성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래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복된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인생의 견인차를 오늘 말씀으로 상고했습니다.
내가 지금 되어 있는 삶의 자체는, 내 존재의 가치는 어떤 견인차를 따라왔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내 삶에 어떤 견인차를 따라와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하고 바르지 못하고 의롭지 못한 길이라면 과감하게 그 견인차를 버리고 우리 주님의 견인차를 따라서 생명의 말씀을 따라서 그 노정길을 따라 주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저 천국의 소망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분별하고 따라가는, 또한 교육하고 훈계해서 따라가도록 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우리 모든 삶의 가정에서 계대하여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